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 이야기 중에서 옥타비아누스가 카이사르의 양자의 권리를 쟁취한 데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카이사르가 암살된 후 그의 유언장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유언장은 그가 암살되기 6개월 전인 BC 45년 9월 15일에 작성된 것이었습니다. 그 유언장의 중요 내용은 카이사르의 오른팔이었던 안토니우스는 물론이고 모든 로마인에게 전혀 뜻밖의 것이었습니다. 거기 내용은 첫째로 카이사르의 소유 재산의 4분의 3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와 아티아의 아들인 옥타비아누스에게 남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옥타비아누스가 상속을 사양할 경우 그 상속권은 데키우스 브루투스에게 돌아간다. 세 번째는 옥타비아누스는 상속과 동시에 카이사르의 양자가 되고 아들이 된 뒤에는 카이사르란 성을 이어받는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언장이 공개될 당시 옥타비아누스는 겨우 18세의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카이사르의 여동생의 외손자이고 카이사르는 그에게 조부뻘이었습니다. 이처럼 실제로는 핏줄과는 거의 관계가 없는 카이사르의 유언장은 보통의 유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옥타비아누스에게 율리우스 카이사르라는 성을 주는 것으로 후계자를 지명한 정치적인 유언장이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그 유언장의 의미를 알고 그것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 당시 그리스에 있던 그는 주위의 만류를 뿌리치고 로마로 향하였습니다. 그를 따르는 자는 아그리파를 비롯한 몇몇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로마로 가면서 별장이 있는 키케로를 방문하여 돌아가신 아버지의 뒤를 잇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키케로는 그를 어린애 풋내기로 생각하였습니다. 로마에 이른 그는 안토니우스를 만나 카이사르의 유지를 계승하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안토니우스는 그를 쌀쌀맞은 태도로 맞았습니다.
안토니우스는 카이사르가 암살된 후에 자신의 지위를 강화하고 권력을 장악하는 데에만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옥타비아누스가 카이사르의 양자가 되는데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안토니우스에게 카이사르의 금고를 돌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사회적 신분이 높은 사람이 죽으면 그 뒤를 잇는 사람은 무료로 고인을 기리는 연극을 상연하고 경기대회를 개최하는 것이 로마의 관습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거기다가 카이사르는 로마 시민에게 1인당 300 세스테리우스씩 나누어 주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안토니우스가 맡고 있는 돈을 받지 못하면 카이사르의 양자로서의 의무를 다할 수가 없습니다. 안토니우스는 핑계를 대면서 돈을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돈이 없으면 후계자의 의무를 다할 수가 없고 거기에 실망한 시민들도 옥타비아누스가 카이사르의 가문을 계승하는 것에 무관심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옥타비아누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카이사르가 생전에 친한 재력가들을 찾아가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마티우스라는 사람이 거기에 응했습니다. 키케로가 낌새를 채고 방해하였지만은 마티우스는 옥타비아누스에게 자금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여러 재력가들이 협조하였습니다. 카이사르 추모 경기대회는 카이사르가 태어난 달인 7월에 개최되었습니다. 안토니우스도 더 이상 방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일로 18세의 어린애는 어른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아들로서의 의무를 다하는 것은 가족을 중시하는 로마 사회에서 성숙한 어른의 모습입니다. 18세의 젊은이는 군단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첫 번째 싸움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 후 옥타비아누스는 많은 방해와 난관을 극복하고 카이사르의 후계자의 권리를 쟁취합니다. 모든 기득권을 가지고 방해하는 안토니우스와 대결하여 끝내 승리하고 그는 로마의 첫 번째 황제가 되었습니다. 모든 정당한 권리도 저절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항상 해방군의 방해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해방군과 싸워 이겨야 내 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역사는 그러한 투쟁의 승리자가 써가는 기록인 것입니다.